음. 할렐루야. 오늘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 가지고 아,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청결한 말은 신자뿐 아니라 불신자에게도 떼놓을 수 없는 그런 단어입니다. 개인이나 가정 그리고 지역사회에서도 청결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쾌적하고 청결한 환경을 조성해서 힘을 쏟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교회를 제외한 그 어느 것도 인간의 내적인 청결에 대해서 속수무책입니다. 성경은 육체보다 마음을 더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창세 이후로 아담의 타락과 함께 인류 역사는 죄가 제일하는 타락의 역사입니다. 인류 역사는 끊임없이 미움과 또 살인과 또 복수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패 타락한 마음을 가진 인생에게 마음의 청결한 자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는 말씀은 대단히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팔 절 중심으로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더러운 자아가 깨어지고 마음이 깨끗해짐으로 하나님 보신 축복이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마음이라는 무엇인가? 인간의 마음 어디서 왔습니까? 인간의 마음은요, 하나님의 창조사에게 속합니다. 마음의 인격 중심으로 이것은 정신, 의지, 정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마음이라는 단어가 칠백오십 번 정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그래서 마음은 히브리 헬라어와 매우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 마음은 성경에 모두 마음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마음은 심장이라고 번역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정서생활의 중심부 정도가 아니라 인간의 전인격의 핵심을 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약성경에서 보게 되면요, 이 마음은요, 영과 마음을 같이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 또 완전히 구별하기로 하였습니다. 어떤 것은 우리 성경에 마음이라 표현되는 것이 실제로 생각, 또 사상, 심령, 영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마음은요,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마음에 든다, 마음을 열다, 마음을 사로잡다, 마음에 맞다, 마음이 괴롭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의 마음은 모른다 등 마음에 대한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음은 전인격을 상징하기 때문에 결국 기독교는 인간의 마음을 새롭게 하며 마음을 변화시키는 정결한 사실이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마음의 변화를 강조하는 이유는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이요 모든 것의 마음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마음은요, 선한 마음, 청결한 마음이었는데 이 마음이 죄로 인해서 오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어려운 마음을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연약해도 하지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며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 마음이 어두워졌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힘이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인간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열거합니다. 속에서 곧 사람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것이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예수님은 의식적이며 외적인 청결함에 몰두하는 바리새인들을 심하게 꾸짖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 보게 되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서 가득한 것으로 입으로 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요, 외모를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뭘 보십니까? 중심을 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부패된 마음이 청결케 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신 방법이다라는 사실이죠. 두 번째로 마음의 정결이라는 무엇인가? 하나님은 원래 인간의 마음을요, 깨끗하게 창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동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근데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과 멀어졌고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간은 죄라고 하는 더러움에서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치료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을 정결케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청결이란 예, 더러운 옷과 비교된 깨끗한 옷을 가리키는 데 사용됩니다. 흠이나 혼합물, 불순물이 없는 순수한 것을 가리킬 때 사용됩니다. 또 종교의식상 깨끗한 사람, 그리고 신전에 들어가기에 적합한 사람을 가리킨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청결은 도덕적인 세계에서 사용되는데 오염, 더러움, 죄로부터 자유로운 것을 의미할 때 사용합니다. 마음이 정결자 복이 있다는 말씀은 생각과 동기가 절대로 순수한 사람, 즉 절대적으로 깨끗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럼 오리겐은 청결한 사람은 음행뿐만 아니라 온갖 죄, 영혼을 더럽힐 수 있는 모든 죄에서 떠난 사람을 의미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청결을 요구하는데 내면적인 것, 마음과 정신, 영혼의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사람의 마음을요 꿰뚫어 보셨습니다. 형이 노하는 자마다 이미 살인한 자다. 마음의 음행을 품는 자는 이미 간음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마음이 변해야 됩니다. 인간의 내면이 깨끗이 청소되어야 합니다. 사람은 겉만 보면 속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습니다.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좋은 옷을 입고 경건한 태도를 취하고 교회를 출석하는 그 생의 것입니다. 그러면 청결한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청결한 마음은 하나니요. 청결한 마음은요, 청결한 대상을 모시고 있는 마음이라는 사실이에요. 그 마음에 주님에 대한 두려움이 심어져 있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가르쳐 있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 것은 사랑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은 미워하는 자입니다. 또 청결한 마음은요, 단순한 마음이라는 거죠. 단순한 마음은 갈라지지 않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이 세상 것들에 빼앗겨 갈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섬기고 예수님을 모시고 따르는 마음, 그것이 단순한 마음이라는 사실이죠. 또 정결한 마음은요, 두 마음이 아니고 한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사 절, 이십사 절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목적으로서 예수, 수단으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의 목적이 세상의 어떤 명예나 권력이나 물질이 목적이 된다 한다면 그 사람은요, 이미 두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럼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음이 정결케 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로 어떻게 인간의 마음을 깨끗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아무리 고상한 윤리학을 전공하고 종교사형을 싼다 할지라도 그 마음을 깨끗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죄로 인해서 더럽혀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깨끗할 능력이 없다는 사실이죠. 다시 이 사실을 깨닫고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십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내 마음을 정결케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창조 행위라는 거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을 깨끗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럼 어떻게 깨끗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예수님 사람이 거듭나야 하는 것은 거듭나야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로 씻어서 정결케 한 것, 다시 말하면 회개의 삶을 의미한다는 사실. 우리의 죄를 회개할 때 자기를 깨닫고 모든 더러운 죄를 버려야 된다라는 거죠. 더러운 습관, 더러운 말, 의심, 증오, 시기 등 다 이것을 씻어 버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의 피가 깨끗게 합니다. 깨끗한 마음을 가지는 것은요, 사람의 마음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깨끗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수의 피로 우리는 깨끗게 될 수 있다는 사실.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의 죄가 종과 될지라도 눈과 같이 희게 할 수 있으며 재롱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하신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애통할 때, 자백할 때 우리를 깨끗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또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정결할 수가 있습니다. 정결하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가야 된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내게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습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성령이 무엇으로 그래서 깨끗할 수 있습니까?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다. 그래서 우리 늘 내가 정결하려면 말씀으로 우리가 깨끗해집니다.
말씀을 듣고 듣고 늘 지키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또한 말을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말. 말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나온 것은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 나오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잠언서 이십삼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인도 그러하라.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무릇 더러운 말 너희 밖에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운 대로 세운 대로 선한 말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말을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음란한 이야기, 더러운 이야기, 신자가 해야 할 말이 아닙니다. 말조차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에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말을 늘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또 하나는요, 예수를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죠. 세상을 바라보면 실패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절망입니다. 세상을 우리를 더럽기 위해서 수많은 유혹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것이 우리를 세상에 묶어두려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될 것입니까? 예수님만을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거죠. 예수로 충만해진 성도는 스스로는 더럽힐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마음의 정결을 받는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뭘 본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을 볼 것이다. 무엇이 우리가 축복입니까? 하나님을 보는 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또한 축복입니다. 근데 누가 하나님을 본다고 말씀합니까? 마음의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 말은 문자 그대로 육체의 눈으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을 본다는 뜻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디모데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오직 그에게 하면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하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봤다는 것은 영이신 하나님, 인격이신 하나님을 우리 마음으로 모심으로 그와 사귐을 갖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충분한 지식을 갖는 것이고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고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의 안에 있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마음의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래서 가장 큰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보는 복입니다. 모세도 하나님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사도바울도 하나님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성서의 모든 기도자들도 하나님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아마 인간의 가장 큰 불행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성과 최고의 행복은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야말로 하나님 보기를 원했고 하나님을 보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축복으로 여겼습니다. 시편 십칠 편 십오 절에 나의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비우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여호와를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내가 항상 내 옆에 여호와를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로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라 라고 시편 십육 편 팔 절에 십일 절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하기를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눈으로 직접 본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기를 아무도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이 세상의 사람으로 하나님 직접 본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보는데 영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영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께 하심을 생생히 느낄 수 있습니다. 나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걷게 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걸은 인생길 길목마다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시고 임재하신 것을 생생하게 느끼곤 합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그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의 전도와 우리의 봉사 현장에 임재하신 하나님을 생생하게 느끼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시네, 나의 무거운 짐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매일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축복. 우리가 단순한 마음으로, 섞지 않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갈망하고 사모할 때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고요 성경을 읽을 때 마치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음성으로 들려지게 됩니다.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갈망 의지할 때 나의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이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보이게 합니다. 우리가 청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갈망하고 의지하고 살아갈 때 우리 날마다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은혜의 손길을 보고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을 살면서 하나님을 도무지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말씀을 들어도 성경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느끼지 못하고 사신 분 있습니까? 그렇다면 바로 여러분은 하나님에게 섞이지 않는 순수하고 청결한 마음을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순수한 마음, 청결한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청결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지금 영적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하심을 보고 느끼며 살고 앞으로도 직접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앞으로 주님의 재림할 때 우리가 그와 같게 되고 그가 계신 그대로 그를 보게 될 것이라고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때 우리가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듯이 직접 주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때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주님의 정결한 마음을 가진 자만이 앞으로 주님을 직접 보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어떻게 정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자기를 비우는 청소 작업을 해요. 즉 죄를 뉘우치며 자신의 모든 허물을 드러내는 회개를 우리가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속에 내재하고 있는 거짓, 위선과 이중성과 탐욕을 모두 회개하고 드러내고 벗어버리고 청소 작업을 우리가 계속해야 합니다. 그것이 고통스러운 일이고 그것이 부끄러운 일이지만 다윗처럼 그런 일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하나님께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침상을 적실 대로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엄청난 죄를 범했잖아요. 살인죄를 범하고 간음죄를 범했습니다. 근데 그는요 회개했습니다.
자신의 거짓된 것들을 토해내는 회개 작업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비워야 합니다. 감춘 것을 드러내놓고 자신을 비워야 한다라는 거죠. 다윗이 그 일을 했고, 이새가 그 일을 했고, 베드로가 그 일을 했고, 도마가 그 일을 했고, 바울이 그 일을 했습니다. 영적으로 자기 자신의 거짓된 거, 의심점 죄악들을 십자가에 내놓고 회개하고 죄사함의 은혜를 우리가 받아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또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새로 지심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의 노력으로는 스스로 정결해질 수 없어요. 시편 기자가 고백한 대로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정결케 해주실 때 우리가 정결해집니다. 그래서 다윗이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일치한 마음, 섞이지 않는 마음, 깨끗한 마음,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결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섬기기 바랍니다. 그리고 날마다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상호 통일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속에 경한 마음, 정결한 마음을 창조해 주옵소서. 주님을 향하 갈라지지 않는 순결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시고 날마다 삶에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무엇이 복 있는 사람입니까? 마음이 청결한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 요한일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진리양의 이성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한 같이 자기를 깨끗게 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청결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다 보는 그런 체험을 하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에 더러운 것들 우리가 다 회개하고 우리 마음에 정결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임재를 체험하고 보는 그런 축복을 받아들이는 성도의 삶으로 덧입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